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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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 흔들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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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다들 도망쳐요. 도망쳐. 오, 우와, 우, 우와, 위험해. 도망쳐. 아, 무서워.
봉발아, 안녕. 근데 너 무슨 일 있어?
가람아, 안녕. 아니, 그게 아니라 너가 방금 오기 직전까지 땅이 막 흔들리고 있었어.
에? 땅이 막 흔들렸다고?
네가 방금 오기 직전까지 한빛탑이 양옆으로 위아래로 막 흔들렸다니까.
어? 진짜 땅이 막 흔들렸는지 바닥에 물건들이 다 떨어져 있네.
사실 내가 어젯밤에 양치질을 안 하고 잤거든. 그래서 염라 대왕님께서 벌을 준 거 아닐까?
아, 입냄새. 아유, 설마 양치질 한 번 안 했다고 벌을 내리셨을까?
아이, 그럼 대체 땅이 왜 흔들린 거야? 나 진짜 무서웠단 말이야.
도깨비가 참 겁도 많아. 아무튼 누가 잡고 막 흔든 것도 아닌데 땅이 막 흔들렸더라. 뭔가 좀 이상한데?
아이, 그럼 우리 척척 박사 깨비냥을 불러볼까?
응! 모든 과학 상식을 알고 있는 천재 고양이 깨비냥을 불러보자.
<laughs> 좋아!
깨비 깨비, 오늘의 호기심을 알려줘.
깨비 깨비, 오늘의 호기심을 알려줘!
모든 과학 지식은 나에게 물어보라옹. 과학 천재 깨비냥 등장하시라옹.
깨비냥, 오늘도 너무 궁금한 게 생겨서 불렀어.
조금 전에 정말 큰일 날 뻔했어.
큰일? 큰일이 뭔지 알려달라옹.
그게 봉발이가 혼자 한빛타워에 있는데 땅이 막 흔들렸대.
위아래 양옆으로 흔들려서 너무 놀랐다니까.
땅이 흔들렸다면 혹시 그거 아닐까옹?
오, 그게 뭐야?
이번에도 혹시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는 거야?
맞다옹. 이건 분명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있는 게 분명하다옹.
오, 그렇다면 깨비냥, 우리에게 답을 알려줄 수 있어?
답을 알려주지 않으면 나 이제 무서워서 돌아다니지 못할 것 같아.
알았다옹. 내가 알려주겠다옹. 깨비냥의 과학정보 나와라. 냥냥.
냥냥!
냥냥!
친구들, 한빛탑이 왜 흔들렸는지 혹시 아냐옹? 그건 바로 지진이라는 현상 때문이라옹. 지진은 이렇게 땅이 움직이면서 마구 흔들리는 것을 말한다옹. 그러면 어떻게 땅이 흔들리는 걸까옹? 지구는 동그랗게 하나로 보이지만 사실 10개의 판으로 갈라져 있다옹. 이 판들은 배가 물의 흐름에 움직이는 것처럼 뜨거운 맨틀 위를 떠다니며 서로 만나게 된다옹. 각각 다른 방향으로 힘이 가해지다 보니 이렇게 만나게 될 때 접촉면에 강한 힘이 가해지며 지진이 발생하게 되는 거다옹. 어때? 이제 지진이 왜 일어나는지 알겠지?
그렇구나. 지진 때문에 한빛탑이 흔들린 거였어.
아, 그런데 만약에 지진이 또 일어나면 어떡해?
건물 안일 경우에는 떨어지는 물건을 피해 튼튼한 탁자 아래로 들어가 몸을 지키는 게 중요하고, 건물 밖일 경우에는 나무, 물건, 유리 파편 등에 유의하면서 안전지대로 빠르게 이동하면 된다옹.
어라? 깨빈양, 그럼 엘리베이터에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해?
엘리베이터에 있는 경우에는 빠르게 내릴 수 있는 층에서 내려 비상구로 탈출하면 된다옹.
오.
<laughs> 그렇구나.
<laughs> 어? 뭐야? 사이렌이 울리는데?
도시에 또 무슨 일이 일어난 거 아니야?
저길 보라옹!
어? 저게 무슨 일이야?
지구의 판이 움직이면서 거대한 지진이 일어난 것 같아. 엄청 위험해 보여.
이러다가 지진으로 건물이 폭삭 주저앉겠어.
우리가 해결하러 가자.
응.
가람, 봉발, 지금 당장 출동해서 지진으로부터 지질박물관을 구해내라옹!
좋았어. 가자, 봉발.
네, 출발!
짜증나. 너무 짜증이 나. 이대로 쭉 걸어가서 바닷가 쪽으로 가는 거야. 그럼 다 괜찮아지겠지.
아! 저렇게 거대한 거북이는 처음 봤어.
아까 화면으로 본 게 지진이 아니었구나. 기수산이 움직이면서 발생한 충격파였어.
너무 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기수산을 진정시켜보자. 기수산, 평소에 움직이지 않는 네가 왜 움직이고 있는 거야?
나는 움직이면 안 되는 거야. 나한테 신경 쓰지 말고 너희들도 저리 비켜.
비키라니. 그대로 계속 걸어가면 주변에 커다란 지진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위험에 빠질 거야.
내가 왜 작디 작은 인간들을 신경 써야 하지?
아, 역시 이번에도 말로는 안 되겠군. 봉발아, 귀수산을 멈출 수 있도록 도깨비 방망이를 사용해보자.
좋았어. 깨비깨비 나와라 뚝딱. 오, 오, 이건 바나나 껍질이잖아.
이건? 오, 이번에는 보자마자 사용 방법을 알겠는데?
나도 이 바나나 껍질을 귀수산한테 던져버리는 거야.
귀수산도 거북이니까 거꾸로 뒤집어지면 움직이지 못할 거야.
<laughs> 맞아. 그러면 이 봉발이가 바나나 껍질을 던져주겠어.
부탁해, 봉발.
응? 깨비 깨비 차!
와, <laughs> 좋았어. 귀수산이 넘어지면서 움직임을 멈췄어.
뒤집어져서 일어날 수가 없잖아. 발이 너무 아파서 물이 있는 곳에 가서 발이라도 담그려고 했는데 이젠 일어날 수도 없어.
봉발아, 저기 봐. 엄청나게 큰 가시가 박혀있어.
너무 아프겠다. 저 가시 때문에 귀수산이 막 움직였나 봐.
뽑아줘야 할 것 같은데 너무 커서 뽑을 수가 없겠는데?
아, 가람아, 도깨비 캡처폰으로 귀수산을 작게 만들어서 가시를 뽑아주는 거 어때?
오, 좋은 생각이다. 그럼 바로 도깨비 캡처를 해보자. 캡처 모드. 귀수산, 우리가 그 커다란 가시를 뽑아줄게. 도깨비 캡처 on!
아, 크기가 엄청 작아져 버렸잖아.
<laughs> 크기가 작아지면서 가시도 완전 작아졌어.
그럼 이제 귀수산의 가시를 뽑아주자.
응? 깨비깨비 얍!
이제는 발이 아프지 않아.
발에 가시가 박혀서 아팠던 거였어.
아프지 않다니까 다행이다.
그럼 이제 다시는 사람들을 위협하지 않을 거지?
그럼 내가 사람들을 얼마나 좋아한다고. 잠시 아파서 예민했을 뿐이야. 이제 다시 내 자리로 돌아가야겠다. 고마워, 가람, 봉발.
안녕!
안녕.
귀수산도 사람들을 위협할 의도가 전혀 없었던 거야.
혼자 많이 아파서 그랬던 것 같아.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용하고 재미있는 과학 정보로 다시 만나자. 안녕!
안녕!
오늘의 과학 상식. 지진은 왜 일어나는 걸까? 그 이유는 바로 지구는 동그랗게 하나로 보이지만 사실 10개의 판으로 갈라져 있기 때문이야. 이 판들은 서로 다른 방향과 속도로 1년에 약 1에서 5cm 정도씩 이동하는데, 강에 있는 배들이 물의 흐름에 따라 이동하는 것처럼 10개의 판도 지구 안에 있는 뜨거운 맨틀 위를 떠다니다 가끔 서로 만나게 돼. 이렇게 서로 만나게 됐을 때 각각 다른 방향으로 힘이 가해지면서 접촉면에 강한 힘이 가해지게 되는데, 이때 땅의 모양이 변하면서 지진이 발생하게 되는 거야. 이런 지진은 사람이 느끼지 못할 정도로 약할 때도 있지만 위험할 정도로 큰 지진이 발생하면 많은 사람이 다치고 건물, 도로, 다리 등을 파괴하는 무서운 자연재해가 될 수도 있어. 어때? 이제 지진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확실히 알겠지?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